안녕하세요. 풍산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뱀준, 아니 성명준 씨 채널 피디와 능청스러운 꽁트로 시작을 합니다.
계신 거예요? 형 원래 유튜브 잘 안 보잖아. 근데 요즘에 뭐 엄태웅하고 형이 얘기가 좀 많고. 이제 이제 난리 났는데. 왜? 그 저희 영상에서 원래 엄태웅 언급 안 하기로 했는데 자꾸 언급해가지고 진짜 난리가 아니에요. 엄태웅이랑 통화를 해가지고 아 진짜 죽여버릴까 이런 언급 말고 약간 매너를 좀 지키면서 적정선에서 언급하는 우리끼리만 언급하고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그러니까 영상에 사람까지 얘기.
서로에 대해 도발은 않기로 했고 언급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라며 이미 협의된 내용이었다.
네. 앞으로는
앞으로 하나하나 일일이 보고를 드리겠다. 그러지 않은 자신이 잘못했다. 이렇게 말하지만 불편한 속내를 비꼬아 내놓는 모습인데요.
아주 불쾌하게 할 뻔했어. 내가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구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
이어 계속 보시겠습니다.
푸경이 엄태웅 가르쳐준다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나랑 영환이랑 모르는 고집복이랑 모르는 사이 모르는데 영환이랑 나랑 다 관계가 있고 서로는 이도 서로 지간인데 인수 킥복싱 선배가 현만이 형을 코칭해주는 거랑 현만이 형 킥복싱 코치님이 인수를 시합 때 가르쳐준 거랑 뭐가 달라? 그렇잖아. 서운할 것 같은데 뭔가? 상황상?
약간이 아니라 매우 서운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제 막 영상을 처음 보는 연기를 하고 꽁트를 통해 언급. 엄태웅 선수를 코칭해주는 거폭의 행동, 얼마나 경솔한 행동인지 예까지 들어가며 지적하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요번에 뭐 영상 올라온 거 중에 엄태웅하고 마랑 헤드기어 안 쓴 게 엄태웅인가? 아, 예, 안 쓴 게 것 같은데. 넘어가는 사람이? 마랑은 유명한 유튜버 아니야? 헬스하시는 헬스하시는.
굳이 말왕이 프로 선수가 아닌 헬스하는 유튜버라고 언급. 바꿔 말하면 헬스하는 유튜버에게도 엄태웅이 넘어갔다는 조롱과 도발의 의미가 됩니다. 의아한 듯 넘어가는 모습에 놀란 척을 하며 이제 막 영상을 처음 보는 연기를 하고 있지만, 물론 영상을 처음 찾아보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상식적으로 공교롭게도 영상을 켜자마자 피디가 카메라를 켜고 들어올 확률은 희박하지 않을까요? 차라리 갑자기 피디가 카메라를 켜고 급습한 연기보다는 카메라 켜고 엄태웅의 전투력 측정 컨텐츠로 애초에 방송을 진행하시던지요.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을 상황극 연기를 하며 답습. 이것은 도발이 아니라 정말 우연찮게 영상을 보는데 피디가 찍어서 자연스럽게 우연한 것 마냥 마치 의도치 않은 것처럼 엄태웅 선수의 단점을 지적하는 모습입니다.
밑에 엄태웅 맞아? 예. 마랑은 격투기던 분이야? 헬스하시는 분.
다시 한번 엄태웅 선수의 약점인 그라운드를 언급하며 엄태웅 선수에 몰린 승률 시드를 자신에게 가져옴과 동시에 엄태웅 선수의 약점을 언급하며 도발과 동시에 긴장하게끔 위협 전략을 짜는 모습입니다.
그거 말고 엄태웅과 홍영기 선수의.
자, 엄태웅 선수와 로드에프씨에서 경기했던 홍영기 선수의 이름을 피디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정확히 알고서 언급합니다.
홍영기 선수는 뭘 잘하는 거죠?
태권도.
홍영기 선수를 안다면 그가 태권 파이터라는 것은 당연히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태권도 파이터로 태권도 파이터이기에 유명해진 선수입니다.
아, 태권도를 킥이, 킥을 잘하시는 분이에요.
알고 있었으면서 굳이 태권 파이터, 킥을 잘하시는 분을 언급, 이 말인즉 다시 한번 조롱과 위협, 도발이죠. 태권도 선수에게 넘어가는 게 엄태웅이다라고 말이죠. 엠엠에이 선수니 당연히 레슬링을 훈련하는 건 당연한 얘기임에도 자연스러운 연출을 위해서인지 레슬링 베이스를 언급하죠.
아, 레슬링을 좀 하시나 보네, 레슬링 베이스.
아무리 레슬링 베이스라고 하지만 엄태웅 선수가 너무 쉽게 넘어갔다로 봐야겠죠? 영상 말미에 경기에 임하는 각오와 기대감을 올리기 위한 멘트를 올리는 모습인데요.
그냥 제가 자존심이 또 걸린 세 살 동생 동생이 욕 까면서 그냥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남보다는 잘못을 꾸짖겠다는 태도 같지만 일방적으로 엄태웅 선수의 잘못을 언급한 것만 봐도 많이 빡쳐 보입니다. 도발 당일에도 그렇고
뭐, 똥, 똥이랑 하겠냐? 아, 똥이라뇨.
이 영상 하며 여전히 화가 많이 나 보이시지만 젠틀하게 프레임을 이어나가는 모습인데요.
그냥 올려놓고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흥분한 모습은 숨기고 마치 잘못을 한 버릇없는 동생을 형으로서 신사답게 정당하게 응징하려는 듯합니다. 양악기 없이 매우 신사다운 말투로 일관했지만 도발할 거 다 하고 약점 지적으로 위협, 경기 전까지 서로 도발하지 말자고 해놓고 우연찮게 피디의 촬영에 의해 언급된 것 마냥 약을 올리고 까내리는 듯한 모습입니다. 성명준을 뱀이라고 언급한 엄태웅 선수가 성명준 씨의 영상의 의도를 모를까요? 당연히 그럴 리가 없습니다.
어, 성명준 씨한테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 어설프게 도발하면서 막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어, 도발 영상 찍지 말고 깔끔하게 확실하게 까세요. 예, 슬슬 걸지 말고 깔끔하게 확실하게 까고, 오늘 같은 거 뭐 괜히 뭐 잘 넘어지네 막 이러면서 괜히 막 은근슬쩍 그렇게 디스하지 말고 깔 거면 대놓고 까요. 알겠죠?